네, 안녕하세요. 어, 리본공주의 이명순입니다. 네, 어, 웨딩드레스 코사지하고 어, 여러 가지를 지금 겸용해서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최근에 작품을 많이 올리지를 못했어요. 조금 이제 작업하는데 손이 조금 불편해 가지고 어, 좀 쉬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어, 새로운 아이템 여러 가지를 가지고 어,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누구나 좋아하는 애기용 핀, 또 어머님들 핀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는 복잡한 공정이 아닌 단순한 걸로 어, 작업을 하도록 하고요. 어, 어, 조금 이제 지나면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걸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애기들 핀입니다. 핀이고 작업하다 보면은 이제 조금 까다로운 것도 있는데요. 어, 난이도가 좀 있는 거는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좀 작업하기가 불편하다고 그래서 어, 시간도 많이 없고 그래서 좀 단순한 걸로 오늘은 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핀이니까 어, 기본적으로 어, 만들어 놨고요. 이거는 이제 골무가 되겠고 핀이 되겠습니다. 핀의 효과는 이제 가위가 필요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아, 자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 글자가 조금 큰 걸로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조금 큰 걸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이 준비가 돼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두 겹으로 제가 작업을 할 건데요. 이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게 지금 어, 핑크가 화이트하고 같이 어, 되도록 그렇게 하는데, 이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컬러로 어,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이 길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어, 이건 이제 크게 하고 싶으신 분은 이제 여유 있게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작게 커팅을 하겠습니다. 사십사예요. 사십사고 이건, 이거는 어, 밑에 리본이 되겠는데 이거는 지금 이십오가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차분하게, 어, 빨리 안 하고 천천히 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단순한 거, 복잡하지 않은 걸로, 저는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어, 영상에 올릴 거라서 편집을 하지 않으니까 그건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어, 생각을 하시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찬찬히 가도록 할게요. 이거 한 이제 중간으로 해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고정을 하셔서, 어, 칼라가, 어, 화이트가 위로 오게끔 하고 싶다, 핑크가 위로 오게끔 하고 싶다 할 때는 본인이, 어, 계산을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한 가운데에다가, 아, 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나비 모양은 왼쪽 오른쪽을 정확하게 설정을 해 놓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대칭으로, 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같은 모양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반대로 양 사이드로 같이 나오게끔, 어, 대칭이 되게끔 항상 그렇게, 어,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간 중앙으로, 어, 핀침을 고정을 하시고요. 이게 조금 불벗 하신다 분은, 어, 핀으로 이렇게, 어, 볼펜으로 이렇게 그 중간에다 표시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저는 그렇게 하지를 않고 바로 이제 핀으로 고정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으세요. 잡으셔서 이렇게 올라오세요. 이렇게 올라서 찬찬히 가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원단 자체를 좀 부드러운 걸로 하세요. 막 이렇게 너무 딱딱한 걸로 하지 마시고, 조금 이제, 어, 본인이 숙달이 되시면 그때는 조금, 어, 여유 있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큰 걸로 용량을 좀 늦게 잡았어요. 큰 게 사이즈 좀 크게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이, 어, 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 이제 왼쪽입니다. 왼쪽을 이쪽이 아닌 안쪽으로 나 앞으로 당기세요. 당겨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냥 반대로 왔죠. 이쪽하고 이쪽하고 반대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가운데 핀으로 고정을 해놨던 이 부분으로 왔어요.
살짝 옮기시고 이 이쪽 편, 왼쪽 편에 있는 리본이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한 그 가운데다가 핀층 꽂혀 있는 그 부분에 어, 이 기구를 맞춰서 지금 오 센티미터입니다. 가운데를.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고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어, 이 부분이 지금 어떻게 될 것이냐 하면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해서 마감을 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시침을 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양쪽으로 이제, 어, 대칭이 되어야 되겠는데, 어, 이게 조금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대각선 쪽에다가 핀을 고정을 해 주세요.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비 핀은 항상 대칭이 오른쪽 왼쪽 같게끔 그렇게 해 주셔야지, 어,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게 지금, 어, 위치나 치수가 안 맞으면 이게 이쁘게 나오지를 않아요. 이제 그걸 항상 생각을 하시, 주시, 어, 주시면서 작업을 하시고 오른쪽 왼쪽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가운데를 요 위에 이렇게, 어, 시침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음. 이렇게 똑바르게 왔어요. 음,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네, 이렇게 왔습니다. 이 부분으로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가지고 이 부분을 고정을 잡으시고 핀을 이렇게 감으세요. 손에다가 실을 감으시고 이렇게 당기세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 모양은 나중에 끝나고 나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감아주세요. 한 두 번, 세 번, 둘, 셋. 이렇게 감으셔서 뒤쪽에다가 시침을 해주세요. 풀리지 않게 이렇게 왔습니다. 어, 핀을 머리띠, 핀, 또 애들, 어, 돌잡이 할 때 쓰는 머리띠, 왕관 다양하게 제가, 어, 많은 페이지에 지금 작품을 해서 올려놨으니까 그걸 이용을 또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용을 하시고 또 만들어 내시면 되는데 찬찬히 급히 오실라 하지 마시고 찬찬히 따라오시면 돼요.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랑 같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손으로 해서 이렇게 만져주시고 이 부분은, 어, 삼각으로 가시든, 어, 일직선 가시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그런 모양을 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해놓은 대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직선으로 이 부분도 위로 대칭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처음 작업하실 때는 꼭, 어, 치수를 조금 여유 있게 잡으셔도 됩니다. 너무 이렇게 한 뭐 영 점 오 정도 이렇게 여유 있게 잡으셨다가 나중에 이제 어, 여유가 생기면 그때는 그 커팅을 해서 잡으시면 되거든요. 그, 어, 크기를 너무 작게 잡아 놓으시면 조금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 여유 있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이니까는 찬찬히 해서 가도록 하세요. 너무 빨리 가려 그러면 힘들어요. 어, 처음에 이제 시침을 하시는 분들은, 어, 잘 이렇게 바늘을 잘 잡으셔야 되고, 안 그러면 손에 상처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 위에 모양을 제가 만들었는데 칼라는, 어, 핑크 톤으로, 어, 올라오게끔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밑에, 어, 받침을, 이 받침을 하도록 할게요. 이건 넓이는 지금 사십입니다. 이게, 어, 사십 밀리미터인데 이거 어, 제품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 이거 이십오입니다.
조금 이제 공정이 조금 복, 어, 복잡한 거는 조금 작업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리본도 모양이 다양한데 오늘은 제일 기본으로 되는 걸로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영 점 오 밀리미터가 되도록 어, 그렇게 해서 중간을 잡았습니다. 어, 잡으셨을 때 이 조금 전에 핀침 꽂았던 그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맞추세요. 이렇게 맞추시고, 어, 이렇게 했을 때 핀으로 고정을 하셔도 되는데 안 그러면 바늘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한 가운데다가 한번 시침을 해주세요. 그래서 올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데 여기는, 어, 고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풀 거니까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어, 핀은 빼주세요. 빼주셔서, 어, 이 양쪽에 두 개를 양옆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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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습니다. 그죠? 집으시면 이게 꼭 맞을 수도 있고 약간의, 어, 틀어질 수도 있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양옆으로 시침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니까 이렇게 하셔가지고 움직이지 않으시게 이쪽으로 고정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시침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그대로 지나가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왔습니다. 일직선이 되게끔 올라와 주세요. 이게 좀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한 번 실을 감으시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됩니다. 이거 매듭을 하시기 전에, 어, 너무 이게 많이 잡혀져 있으니까 이 부분을 커팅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커팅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럼 깨끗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여기 당길 때 너무 꽉 조이지 마세요. 조으면, 어, 미더 이거 리본 밑에 그 주름이 이쁘게 지지를 않습니다. 적당하게 힘을 주셔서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커팅을 하시고 이 여분의 매듭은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에 매듭 부분을, 어, 깨끗한 데는 밑으로 가시고, 어, 연결하셨던 그 부분을 위로 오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어, 여기에다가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음, 여기가 위입니다. 여기는 밑이에요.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 올리실 때 리, 어, 글루건이 굳기 전에 이 방향을 잡아주세요. 앉았을 때, 올렸을 때 방향을 잡아주셔서, 어, 연 모양이 이쁘게 잡히도록, 어, 이렇게 굳기 전에 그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셨는데, 어, 이게 방향이 정확한지 한번 뒤쪽으로 넣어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핀을, 어, 핀을 사용하시는 분이 옷쪽에다, 어, 오른쪽에다가 핀을 이렇게 놓겠다 하시면 이쪽으로 올리시면 되고, 왼쪽을 많이 사용하셨다는 분은 이쪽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걸 이제 어떤 분은 나중에 해놓고 나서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은, 어, 이렇게 지금 앉혀질 거니까 오른쪽에다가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애기 핀이니까 지금 작은 걸로 어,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음. 그런데 밑에 받침을 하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음, 이렇게 해서 올리시고 어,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핀을 작은 걸 냈으니까 작은 핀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올랐습니다. 여기에다가 글루건을 올려주시고, 글루건 올릴 때 너무 글루건을 많이 쓰지 마세요. 그러면 옆으로 흘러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왔으니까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어떻게 글루건을 쏠 거냐, 이 손을 고정을 하시고 여기를 눌러줘요. 이렇게 해서 살짝 여시고 예. 그 다음에 한 바퀴 더 올리겠습니다. 저기 올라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핀의 넓이만큼 커팅을 해주시고 마감 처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여기에다 글루건을 올려서 핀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 끝 마무리는 항상 깨끗하게 이쪽을 눌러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핀의 마지막 남았던 이 부분을 글루건에다 피에다 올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손으로 하기 힘드신 분은 핀셋으로, 핀셋으로 하셔서 이렇게 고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냥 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게 익숙지 않으신 분은 핀셋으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갔어요.
이 색상은 본인이 갖고 싶은 색상을 골라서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애기 옷하고, 어, 세트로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이쁠 것 같아요. 끈으로 묶으시고 이제 그 밑에다가, 어, 핀을 꽂아 주시면 되겠죠, 그죠? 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밑에 받침은 이 모양을 하셔도 되고, 그러면 이 모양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 모양으로, 어, 이렇게 해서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리본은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많이 해주셔야지 많이 제가, 어, 작업을 해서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